하시피. 그동안 형한테 너 많이 개겼지?
그러면은 부겸 형님 저도 이렇게.
너 동생들 너무 많아지는데.
안녕하십니까. 김부겸 티비를 빼앗은 하시피입니다. <laughs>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알리미 황희두 채널 운영하는 황희두라고 합니다.
예, 잡아왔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저는 오늘은 씨피의 자리로 돌아갈 거고요. 형님이랑 릴레이 인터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근데 김부겸 티비인 거죠?
예, 김부겸 티비인데 제가 언제 하시피 티비로 바꿀까 <laughs> 이름을
<laughs> 헷갈려요 계속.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김부겸 티비의 황희두입니다.
어, 김부겸 티비 황희두가?
<laughs> 아니 요즘 채널이 다른 분들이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좀 점령을 해보고자 왔습니다.
어,
아니 그 최근에 저도 그 하시피님 잘 알거든요.
네.
근데 그 형님 동생 하셨길래 그래서 저도 이번에 형님이라고 부르려고.
너 동생들 너무 많아지는데.
우리 형님은 세상 모든 청년들의 형님이 되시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어, 어.
<laughs> 강제로.
좋아요. 어,
그러면은 부겸 형님 저도 이렇게.
어, 오케이.
그럼 뭐라고 부르실 거예요?
희두야 그래야지 뭘.
<laughs> 아, 진짜 근데 이렇게 해주시네요.
어, 그럼.
아, 우리 연출 없어요.
아, 왜냐면 저도 댓글에 그런 게 많았어요. 이거 진짜 카메라 꺼지고 뒤에서 뭐 이렇게 혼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 뭘 왜 혼나?
제가 카메라 끄고 세게 한번 들이대봤는데 화를 안 내세요?
네. 아, 이번에 그 저 영상 봤습니다. 몰래카메라.
아, 몰래카메라.
안 그래도 그 형님 채널을 이렇게 눈여겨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 저는 헬마우스 채널인 줄 알았거든요. 그 반응, 댓글 반응 보시면서 좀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제 김부겸 티비 한다고 했을 때 정치 이야기 자꾸 하니까 사람들이 아유 졸린다 뭐 이랬었는데, 하시피라는 괴물이 하나 오더니 뭐 판을 막 흔들어 가지고 나는 따라가기도 사실은 급하거든.
어.
그런데도 어쨌든 저게 페이지 view도 많이 올라가고 뭐 이래가지고 요즘 조금 어깨 힘이 나고.
근데 실제로 얼마나 이렇게 좀 들이대시나요, 하시피님이?
아니 이제 자꾸 들이대려고 하는데 내가 뭐 잘 안 들이대지는가 봐. 희두도 편안하게 한번 해봐 내가.
어, 알겠습니다. 어, 저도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들이대 보겠습니다.
네, 그래.
아니 그 몰래카메라 콘텐츠 아까 얘기 나왔는데 거기서 보시면 진짜 화를 절대 안 내시더라고요. 좀 하시피님이 좀 적극적으로 도발하시던데.
절대 안 내는 건 아니고 뭐 그 정도 도발에는 충분히 <laughs> 내가 내성이 있어서 괜찮은데 부당한 걸 마주했을 때는 화를 내지.
네.
근데 그날 뭐 하시피가 어, 동생이 문제 지적은 뭐 내가 잘못하고 있고 시원찮다는 걸 정확하게 지적했는데 그걸 뭐 마지막에 내가 조금 그 몰카라는 걸 알고는 좀 내가 좀 섭섭했지만, 왜냐하면 행안부 장관 때 각 그 공중 화장실 같은 데서 이놈들 그 몰카로 아주 그 엉터리짓 하는 놈들, 또 심지어 그걸 가지고 또 거래까지 하는 이거를 잡으러 경찰청장님하고 같이 직접 공공 화장실을 담지기 들고 다닌 거기에 있어서 아유 몰카라 그러면 내가 조금 이제 소름이 돋아요.
예, 예, 예. 예.
어, 어.
아.
이거를 수치스럽게 생각해야지 그걸 가지고 찍어서 거래를 하진 않나. 그래서 정말 그때는 하나 막 걸리면 작살 내려고 하는데 무슨 뭐 저 장관이나 경찰청장 이런 거 하고 다니냐 그러는데, 그러면서 전국의 각 건물주들 대표자들을 저희들이 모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협조해 달라. 이건 문명 야만이 된다. 정말 네 쪽팔려서 살겠냐. 그렇게까지 요구를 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몰래카메라를 가지고 개인의 어떤 사생활이라는 게 있잖아.
예.
그걸 갖다 훔쳐보는 그런 친구들 좀 없어지고, 이건 정말로 우리가 외국 텔레비 같은 데 보면 왜 재밌는 몰래카메라 그게 나오잖아.
예. 네네네.
말 그대로 콘텐츠용으로만 쓰는 막 그런 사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몇 가지 그래서 좀 요청을 드려서 사진을 좀 준비했는데 그걸 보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이 사진 혹시 이슈된 거 아세요?
어제, 예, 어제, 어제, 어제 우리가 저 남원에 어, 수재 지역 어, 지원 나갔어.
네.
예. 그래서 뭐 특별히 이슈될 게 뭐 있나요?
아니 이게 배바지가
이거 일하기는 배바지라도 탄탄하게 어, 허리띠를 좋아하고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편하게 갔는데 뭐.
어, 음.
어.
아, 그러니까 별로 의식하고 그런 건 아닌.
의식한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이 패션 스타로.
그리고 생각보다 내 배가 요즘 많이 들어갔다는 생각 안 해봤어.
이건 before after 짤 좀 어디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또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이 사진 되게 핫했는데 이게 또 제가 건너서 듣기로는 근데 또 현장 분위기에서는 굉장히 일도 열심히 잘하셨다고 그런 미담 같은 게 또 많이 들려왔거든요.
어. 어.
최근에 이 뭐야 수해 복구 작업 그 사진이 굉장히 이슈였잖아요. 정치인들별로 의식을 그만큼 안 하셨다는 거죠.
음. 그럼요. 거기 가서 막 그 사실은 그 제 비에 잠긴 거거든요.
네.
집이든 마을이든 그 흔적을 보면 뭐 다른 생각을 못 해요.
어, 알겠습니다. 네, 다음 사진 이것도 좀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게 어떤 상황인지 기억나세요 이때?
음. 여기 지난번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그 당시 이제 수행을 하던 우리 저 이비서가 말하자면 지금 자기는 지금 자료를 보고 전화를 받아야 되니까 내가 이제 우산을 씌워주는 거죠.
네. 네. 음.
비 맞지 않으라고. 어, 어.
오. 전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요. 그 옛날에 늑대유혹 그 있잖아요. 강동원. <laughs> 그 아, 이런 상황이.
이게 되게 흔해요. 그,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흔해요.
음.
그래서 이제
오. 아, 네. 다음으로 이거는 이렇게 그 여기 소방청장 정문호의 직원 일동 해서 이, 이런 그 기념 트로피 같은 건데 이, 이건 혹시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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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를 받아서 그동안 오랜 숙원이었던 이 소방 공무원들이 그동안 지방직 공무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각 지역에 따라서 급여는 같을지 몰라도 여러 가지 복지 수준이라든가 이런 게 차이가 나는 거라.
네. 네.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장비 수준도.
예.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된다. 전국에서 같은 소방 서비스를 받으려면 그만한 국가가 책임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 소방관의 국가직화를 제가 앞장서서 했죠.
그래서 아마 그 덕분에 제가 명예소방관, 평생 명예소방관 일 호로 받은 거예요.
오.
이거 정말 우리 가보가 될 거예요. 이거.
와, 굉장히 의미 있는 이, 이게 그 소방관 국가직 할 때 저도 영상으로 몇 번 다루긴 했었는데 여기 그때 이, 이거죠.
그렇죠.
네.
이제, 이제 그런 어떤 움직임이 있으니까 요게 제 마지막 날인데, 임기 마지막 날.
네. 아, 임기 마지막 날. 아.
강원도 산불이 나니까 전국의 소방관들이 이렇게 전국에서 팔백 몇 대의 이 소방차들이 이 강원도 이 고성 강릉 지역으로 모여준 거죠.
아. 이게 그러니까 혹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서 좀 이거 하면은 원래는 이렇게 다 전국에서 출동 안 했잖아요.
아니, 왜냐하면 자기 지역에서 혹시 불이 나면 그걸 누가 책임져요?
음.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도와줄 수는 있어도 이렇게 대규모로 전국에 있는 소방차 팔백 몇 대가 이렇게 강원도로 몰려주는 것은 이제는 소방의 업무가 국가공무원인 우리 소방 모두의 업무다라고 생각하고 곧 소방청이 발족할 걸 앞두고 있으니까 모두 원팀이 되자라는 생각이 이렇게 와준 거죠. 고맙죠.
그걸 형님이 이렇게 큰 기여를 하신 겁니다.
저도 밥값 좀 했다고 봐야죠.
진짜 큰 일 하신 건데.
그러니까 우리 이제 국민들이 받는 소방 서비스의 질은 확실히 높아질 거예요. 예, 그건 뭐 제가 확신해요.
오.
예, 그리고 공무원들이, 소방 공무원들이 갖는 이 자부심이 대단해졌어요. 그리고 또 우리 소방관들을 위해서는 트라우마 센터, 트라우마 치유 센터, 그걸 만들어 드렸어요.
아.
그 소방관들도 자기가 큰 불을 한번 맞닥뜨리고 나면 소방관도 여러 가지 충격이 오거든. 그걸 치유해 줄 수 있는 센터가. 예.
음. 어, 이거는 꼭 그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이때는 기억하십니까?
예, 요거는 이제 포항에서 지진 났을 때, 그 지진 때문에 이 금이간, 지금 이제 포항의 그 아파트 현장을 보고 있는 중에 많이 놀랐죠.
네. 네. 와, 많이 놀라신 것 같아요.
큰 아파트가 덩치째 밑이 구멍이 뻥 뚫린 상태예요.
네. 네.
얼마나 무서워요.
어. 이때 그래서 수능 연기.
수능 연기를 결, 결정을 하죠.
어, 근데 그쵸.
이 아파트에도 학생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럼 그 학생은 본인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 불행을 혼자 다 감당해야 돼? 근데 포항 지역 전체에 육천 명의 수험생이 있었는데 그럼 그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그래서 한쪽으로는 교육부 총리한테 이건 연기해야 된다고 하고 한쪽으로는 대통령께 연기할 수밖에 없겠다고 그래 건의를 드렸어. 대통령이 받아들여 주셨지.
어, 이때도 정말 그 중요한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거 저는 늘 궁금한 게 이 어떤 권한이 커진다는 건 되게 그 또 책임감이 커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좀 하루하루가 되게 막 되게 불안할 것 같거든요. 저는 무슨 일 터지고 뭐 하면은.
긴장을 해야 되죠. 절대로, 예, 절대로 이렇게 느슨하게 그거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어, 휴가를 한 번도 제대로 쓴 적이 없어요.
음.
갔다가 한 번은 무슨 문제가 있어서 돌아왔고, 한 번은 또 무슨 다른 사고가 나서 돌아왔고.
와, 근데 진짜 중요한 일들을 또 많이 하셨는데 이게 이번에 선거 기간 동안에 여기에 막 보면 문재인 폐렴, 뭐 대구 초토화해서 음. 영상도 또 봤는데 음. 현장에서 면전에서 막 엄청나게 뭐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 어떤 막 그 대구 시민분들이 오셔가지고 음.
사람 양심이 있어야지.
검찰이 지금 전부 다 좌파가 장악했잖아. 누가 모르나? 얼굴이 있거든. 뛰어와가 떠들지 마라 이 새끼들아. 내 김부겸 의원 보고 욕하는 건 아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고 오늘 처음 만났지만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어? 사람이 지금 밥을 못
근데 그런 그 상황에서 되게 침착하게 또 대응도 하시고 그, 그 얘기가 공감 갔어요. 팔 년 동안을 그 대구에서 지금 쭉 그 길을 걸어오셨는데 아직까지도 뭐 쇼한다라든지 막 이렇게 막 폄훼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있지, 있지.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는 되게 막 저도 그 하시피님 의견에 좀 공감했거든요, 솔직히. 왜냐면은 그렇게 험난한 지역에서 그렇게 수년간 그 일을, 길을 닦는다는 게 저는 진짜 저는 못할 것 같아갖고 좀 어떠셨어요? 그런 막 온갖 그런 비, 비난도 받으시고 현지에서도 비난 받으시고 오해도 많이 받으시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우리 존경하는 선배 노무현 대통령 길을 흉내낸다고 갔지만 한 칠 년, 팔 년 하니까 이제는 그게 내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 정말 흉내내기 위해서 칠 년, 팔 년을 버티기는 어렵잖아요. 뭐 그런 점에 하지만 그러나 지금은 또 오기가 생긴 게 내가 실패하더라도 내 후배들이라도 와서 이 지역을 또 변화시키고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쓰러지면 그 후배들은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오기로 버티는 거죠.
아, 근데 진짜 저는 참 정말 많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 앞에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어, 아직까지도 그 대구라는 지역에서, 그러니까 저도 그 어떻게 보면은 그 현장을 직접 경험을 해본 것도 아닌데 이렇게 보는데도 솔직히 너무 화도 나고, 심지어 이게 뭐 단순히 비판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맹목적으로 공격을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좀 그런 분들이시잖아요.
그렇지는 않고 이제 그런 세대들이 있고 요즘 젊은 분들은 달라요.
아, 달라요?
어, 우리 저 희두 아우님, 저 우리 하시피 아우님, 요 세대들은 좀 다르고 다른데 이 사람들도 어떻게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자기 부모 세대들이 하는 거를 이렇게 그냥 옆에 관망하고 있다, 쳐다보고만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하시피님을 대구로 보낼까요?
그런 좋은 아이디어, 어, 좋은 아이디어.
괜찮죠? 이건 꼭 제가 이게 첫 번째 민원입니다.
알겠습니다. 아직까지 맞. 음.
그러면은 또 안 할 수가 없는 게 요즘 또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엄청난 공격을 지금 시달리고 계시고, 시작부터 시달리셨잖아요, 사실.
예, 예.
지금 또 뭐 사십 퍼센트 뭐 붕괴됐다면서 엄청 또 이제 레임덕 완내만에 엄청 헐뜯고 있는데, 사실 뭐 가장 곁에서 도와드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참 많은 감정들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
오히려 문 대통령은 상황 자체를 얼마든지 당신께서 관리를 할 수 있는 분이니까 오히려 문 대통령 걱정은 안 돼요. 오히려 이런 식으로 범여권 자체를 몇 가지 과제를 주고 자꾸 다른 목소리를 유도해서 우리끼리 자꾸 다투도록, 이거는 우리가 조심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사실은 우리 노무현 대통령 마지막 일 년 언론과 이런, 이런 갈등 이런 등등을 잘 우리가 어, 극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참 아픈, 어, 잃어버렸던 그런 아픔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거보다는 우리 내부에 항상 소위 말해서 저들의 먹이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세심한 배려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그 과정을 겪어서 우리가 또 국민들한테 부족한 건 부족했다고 사과하고 또 함께 바꿀 수 있는 세상의 모습을 또 같이 이렇게 이렇게 가자고 호소드리면 저는 이 어려움 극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뭔가 되게 지금 좀 뭐 이렇게 감동적이기도 하고 한데, 그 하시피님도 꼭 대구에 한번 보내주십시오.
<laughs> 하시피 그동안 형한테 너 많이 개겼지.
바뀔 것 같아요.
가자, 형과 더불어 대구로.
<laughs> 아니 어떻게 보면 제가 쭉 그 인간 김부겸에 대해서 좀 이렇게 물어본 것 같아요. 형님에 대한 인간적인 부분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당대표 출마를 또 하셨는데 너무 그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고 저도 그래도 또 전당대회 준비위원입니다. 그래서 그 전당대회 얘기를 조금 여쭤볼 수밖에 없는데 그
결국은 지금만 중요한 게 아니죠. 내년도 중요하고 내후년도 중요합니다. 저희 정치적 야심, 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당을 살려야 한다는 그걸 제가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 말씀 드리고 싶네요.
어 근데 이게 또 새로운 대안이 되겠네요, 진짜 남어. 좋습니다. 그
아, 나는 뭐 엄중하게 지켜보거나 이러지는 않은 입장이에요.
뭐 저희 알리미황희두 유튜브 구독하셨어요, 형님? 하셨습니까? <laughs>
안 했어요. 네.
거짓말 못 시키는 거.
네.